오늘은 이사야 변론 주거 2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26장을 통하여 새 시대에 들어갈 인격에 대해서, 변화성도의 인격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심판날에 노래를 부르고 여호와의 구원을 기뻐하며 새 시대에 갈 자들은 어떠한 자들이라는 것을 가르쳤는데요. 재림의 주를 맞이할 변화성도의 인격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 3절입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으로 성과 겁을 삼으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을 지키는 의로운 나라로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그는 그 주가 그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이와 같이 이제 견고한 성읍이 있어서 노래를 부르게 된다 이 말이죠. 신을 지키는, 믿음을 지키는 의로운 나라로 들어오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이런 인격이 된다. 견고한 성읍은 이제 선지국가이기도 하지만 이제 새 시대를 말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한국은 선지국가이기 때문에 먼저 심판의 환난이 있고 나면 하나님은 이제는 <coughs> 새 시대의 복을 주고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이제 보호해주는 이런 완전한 이제 하나님의 신정국가가 되고 왕정국가가 되므로 하나님이 절대적인 보호해주는 나라다. 그걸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일들은 제가 마태복음 21장을 통하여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무화과나무를, 때가 이른 무화과나무를 저주함으로 마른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데, 그것은 열매를 맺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1948년 5월 14일에 건국이 됐지만은 이제 인간 종말에 재림주를 영접하게 할 이 사명은 그 3개월 후인 1948년 8월 15일에 건국한 한국으로 넘어온 것이다. 그것을 마태복음 21장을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네요. 그래서 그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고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다. 그래서 이것은 재림주를 영접함으로 새 시대를 건설하는 사명은 한국에 있다는 사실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한국에 있을 것을 여기 말씀한 것이다. 그래서 유대 땅이라고 했지만 우리나라가 이제는 선진국가가 되기 때문에 한국이 그러한 나라다. 그런데 세계를 정복할 이러한 인격은 저기 첫 번째 심지가 견고한 인격이다. 이게 이제 중요하지요.
많은 시련과 연단 속에서도 하나님의 버림받은 같은 그런 속에서도 믿음이 변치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히 믿는 믿음이 인정을 받아서 하나님이 그 종을 통하여 14만 4천 명의 변화성도를 일으킴으로 세계를 심판하고 이제는 아마겟돈에서 최종 승리하여서 이제는 세계 통일의 평화왕국을 이룰 수 있는 그 나라를 뜻했는데, 항상 하나님은 사명을 하기 위해서는 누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시대적인 사명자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노아 때는 노아를 상징하고 상대하셨고, 또 언약신앙 시대에는 아브라함을 상대하셨고, 율법 시대는 모세를 상대했던 것처럼 인간 종말에는 증인 권세 받을 종 7만 4천 명의 변화성도를 일으킬 종을 상대해서 역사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요. 근데 그런 종이 되려면 이제 담대한 사람이 되어야 되고 믿음이 인정받아야 되는데, 이 대종이 보면 7가지를 인격 검열의 요소로 삼으셨다 이렇게 증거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심지가 견고하다 해서 이 믿음이 변치 않는 이런 굳건한 믿음을 뜻했죠. 두 번째는 저는 사상이라고 했어요. 사상 검열을 하나님 하시겠죠. 진리 사상, 백마땅 사상, 애국애족 사상, 이게 멸공 사상, 이런 것들이 투철해야 하나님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하나님의 말씀이 뭐 돼도 되고 안 돼도 되고 이런 정도로 믿는다면 그것은 마귀를 이길 만한 능력이 되지 않겠죠. 또 얼마나 순종하느냐, 철저히 진리 앞에 순종하느냐, 자기 생각과 고집을 버리고 진리 앞에, 참된 진리 앞에 순종하는 이런 모습이 또 검열을 받게 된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호소의 분량, 기도의 분량, 어느 정도 기도도 그렇고 호소도 그렇고 찬송이 하나님 앞에 기도의 분량이 차야 능력의 역사가 일어난다 이 말이죠. 영적 원리는 이제 순교자 응답과 이제는 우리 성도의 기도가 합해서 되는데, 그것이 기도의 분량이 차야 이제 계시록 8장에 있는 것처럼 기도의 향이 넘쳐서 하나님의 응답이 내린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기도를 끊임없이 말해야 되고, 특별히 말세 사명자는 새 노래를 많이 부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다섯 번째는 이제 말씀 무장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말씀의 변론 증거가 진리 앞에 획선에 어긋나지 않고 성경 전체의 말씀을 체계적으로 깨달아서 이것을 짝을 잘 맞춰서 자유제대로 하나님께서 숨겨놓은 짝을 맞춰서 이제 능수능란하게 진리의 말씀을 전할 수 있어야 마귀 세력이 꼼짝 못하고 물러간다 그랬죠.
그 다음에는 여섯 번째는 이제 성금이 깨끗해야 된다. 이것은 물질관계나 하나님의 거룩한 성금을 깨끗하게 사용해야 된다 이 말이죠. 이걸 인간적으로 개인 유익적으로 사용한다면 하나님은 그자를 인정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철저하게 이는 아주 정직하게 또 깨끗하게 성금에 대해서 깨끗한 인격이 필요하다. 지금 보면 얼마나 기독교가 속화돼서 많은 재판에 들어가 있고 많은 소송이 걸리고 있는 사실을 유튜브를 통해서 알 수 있죠. 이것은 하나님의 들었을 만한 종들의 인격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겸손해야 된다 이 말이죠. 특히 진리 앞에 겸손해야 되겠죠. 사람들에게 도덕적인 겸손보다도 영적 자기 생각과 고집이 세다면 이건 겸손이라고 할 수 없는 겁니다. 진리 앞에 순종하는 모습이 예수님의 인격 자체가 온유하고 겸손한 인격이니까 또 하나님의 대행자가 되고 주님의 대행자가 되려면 그런 인격을 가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진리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이런 겸손한 인격을 인정받아야 된다. 4절에서 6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위하여 여호와를 영원히 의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 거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로다. 하나님은 영원히 변치 않는 반석이시다. 그런데 겸손한 자를 멸망시키는데 누가 밟는다 했어요? 빈궁한 자로 겸손한 자를 밟게 하신다고 그랬죠. 이거는 이제 말세의 사명자는 이제 정직하고 깨끗하게 살다 보니까 빈궁하게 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가난한 자들이 오히려 세세 축복을 많이 받게 되고 부자 교만한 자들이 오히려 심판날에 밟힘을 당해서 멸망을 당해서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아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아무리 가난해도 양심 바르게 정직하고 깨끗하게 살려는 이런 사람들이, 사상 바르게 살려는 이런 사람들이 앞으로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인도를 받아서 세세갈 가능성이 많은 것입니다. 지금은 아주 부귀영화를 누려서 세상의 마음에 튼튼하고 남을 속이고 남을 또 억압하고 그러니까 자비가 없는 이런 삶을 사는 자들은 세시대 가기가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양심과 사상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빈궁하더라도 거기에 합당한 인격을 가지고 정직하고 깨끗하게 살아가는 이러한 삶이 있어야 하나님이 씨를 남기고 또 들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죠. 완악하고 강팍하다면 마귀의 도구가 되는 것이지 성령의 도구가 되지는 못한다 이 말이거든요.
7절입니다. 의인의 길은 악인의 길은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케 하시도다. 의인의 길은 이렇게 이제 평탄하다. 정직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이제 새 시대 가는 길을 잘 인도함을 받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의인은 정직해야 된다. 물론 의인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근데 새 시대 가고 변화승천할 말세당제는 원죄와 자본들을 다 해결받아야 되니까 이게 큰 참으로 비밀 중에 비밀이죠. 그래서 이 완전 변론인 이 예언서 계시록의 변론을 듣고 말씀을 지켜 회개하고 순종하면 원죄와 자본들을 해결시켜주는 깨끗게 하는 역사가 몸에 체험이 오는 겁니다. 마치 은혜 시대에 주님을 그대로 바로 영접했다면 심령 평화가 와서 변화가 와서 이제는 마음이 평강을 누리기도 하고 또 이제는 주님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도 생기고 깨끗해서 성령을 받으며 충성받음으로 이러한 심령평화가 오는 것처럼 말세복음도 온전히 믿고 잘 믿었다면 그 순종하면 몸에 변화가 오므로 이 변화승천할 몸이 이젠 되면서 원죄자 문제를 해결시켜주는 역사가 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은 정직한 자가 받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정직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 진리를 바로 깨닫게 되고 정직한 자들이 진리를 순종하는 은혜를 받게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직하고 깨끗해 살아서 하나님 앞에 의였던 그러한 인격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그 사람을 들었을 때 심지가 견고하다 그런 것처럼 한번 마음을 먹고 작정하면 변치 않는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작정해놓고도 순간순간 자꾸 변하면 어떻게 인간 사이도 그거를 말을 안 지키면, 약속을 안 지키면 인간 사이도 인간들이 서로 믿지 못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더 그렇겠죠. 그래서 진리를 믿는 믿음이 굳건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마음으로 서원했더라도 끝까지 지켜나가는 심지가 견고한 이런 정직한 인격이 돼야 된다. 이거 하나님이 그래야 쓰임 받는다 이 말이죠. 6절, 8절에서 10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심판하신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렸사오며 주의 이름은 곧 주의 이름, 기념 이름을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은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니 이는 주께서 땅에 심판하시는 때 세계 거민의 의를 배웁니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의함을 돌아보지 아니한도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매일 주의 길을 따라가는 자는 또 어떤 일이 있어야 되느냐. 여기서 보니까 밤중에 주의 영혼을 사모했다 그랬죠. 이것은 말로 뭐겠어요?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주님을 찾아도 간절히 찾아야 되고 하나님을 찾아도 간절히 찾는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 말이죠. 전혀 기도도 없이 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밤에 한밤중에 이렇게 간절한 기도를 하는 자가 된다. 그래서 중심에 간절히 간절히 주를 사모함으로 하나님이 만나주는 역사가 오는 거죠. 하나님과의 교통하는 관계, 은혜를 받는 단계가 이렇게 있어야 될 것을 여겼는데, 악인들은 아무리 이 진리 말씀의 의로운 길을 전하더라도 배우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므로 배우지 않는데, 의인들은 다 믿고 순종해서 배움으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는 그런 인격을 갖춰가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생을 사모하고 주님을 사모하고 의를 사모하고 세시를 사모하고 재림주를 영접하는 걸 사모하는 이런 마음속에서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이런 것이 필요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평강을 주신다 그랬죠. 그래서 간절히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만나주시는 그런 일이 있을 것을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세상 범인이 의를 배운다 그러는데 말세 비밀에 이게 그 변론이 바로 이 시대의 시대적인 의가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완전변의 말씀을 이제 온 세상에 전하게 되면 순종하는 자는 원죄자 문제를 해결해서 새 시대의 복을 받게 되고 순종하는 자는 심판 현장에 멸망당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마지막 변론의 경고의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은 이 변론이 계속되는 것이 아니에요. 전삼만에 들어가면 37개월이면 이 변론으로 14만 4천 명의 변화성도 무리가 모여들어서 입맞는 역사가 오거든요. 그러면 바로 5개월 황충의 난이 와서 입맞지 않은 종들이 괴로움을 받게 되고 이제는 바로 후삼자만에 들어가는 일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환난에 빠지게 되면 이제 짐승의 표를 받을 수밖에 없고 믿음을 지키려면 죽음으로 지키는 방법밖에 없는 때가 오는 거죠. 그래서 또 짐승의 표를 받으면 바로 계시록 16장처럼 30일의 대접재앙과 45일에 이제는 아마겟돈 때 이제는 완전히 멸망을 당하게 되고 이 진리 앞에 순종하는 자들은 예비처 보호처에서 보호받게 될 것을 말씀하는데 그 내용이 이제 조금 이따 나오게 되죠. 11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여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나이다마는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을 사리다. 주님은 당신을 사모하는 자로 하여 이렇게 열성적으로 하나님의 역사라고 대적이 보고 부끄러움을 느끼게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찾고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자들에게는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함을 받게 될 것을 얘기한 것이고, 근데 세상에 명예나 교권이나 물권이나 이런 욕심대로 살아간 자들은 하나님의 보호함을 받지 못하고 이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리스도인의 수치가 이제 뭐가 그리스도인의 수치가 되느냐? 심판의 환난 재앙이 왔는데도 하느님의 보호와 인도가 없으면 그리스도인의 수치를 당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참된 신앙을 가진 자는 천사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 절대적으로 보호와 인도와 따라가야 되는데, 실제 많은 들보된 기독교인이나 이 거짓된 종교인들이 또 거짓된 선지자들이 이 환난 과정한테는 수치를 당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받지 못했다는 것은 인정받는 신앙을 갖지 못했다는 거죠. 형식적으로는 거룩하고 아주 신령한 이 종교고 신앙인 것 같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 이게 합당치 않고 진리 앞에 지켜 순종하는 것이 없다면 하나님 보험을 받지 못해서 이제는 부끄러움을 당하게 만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 인정하는 신앙을 가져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니 주께서 우리 모든 일을 위하여 이루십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시오 주의 다른 주들이 우리를 가난하였사오나 우리가 주만 의뢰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다. 평강을 택한 자에게 주는데 주만 의뢰했기 때문에 줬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건 이 시대의 평강은 영육간의 평강이에요. 지금까지는 심령 평강이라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내가 죄사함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 됐다는 그 사실로 기뻐서 평강을 누릴 수 있지만은 인간적 면에는 영육이 심판 환난 때 평화를 누리는 것이 평강이거든요. 그런 평강을 누리는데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됐나요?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했다. 우리는 주님만 믿고 따라간다는 것은 말씀에 순종해서 주님의 인도만 따라서 주님의 뜻에만 따라서 하는 것이 주만 의뢰하는 것인데, 세상 사람들은 뭘 우상을 섬기듯 다른 것들로 이제 뭐 교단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교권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물질이 될 수도 있고 형식적인 종교생활과 예식적인 종교생활을 하면서 이게 하느님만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이었고 말씀 중심으로서 주님을 따르는 것이 없다면 이건 하나님 앞에 평강을 누릴 만한 세계에 갈 만한 이런 복을 누리는 건 신앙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증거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그 사랑을 눈물겨운 심정으로 바로 증거해서 거기에 순종하게 하는 것이 이 시대의 바른 사람이다. 그래서 진리에 탈선되거나 양심이 바로 되지 못하면 끝까지 새 시대의 복락을 누리지 못한다. 그래서 진리에 탈선되는 것은 이게 시대적인 진리를 잘 깨달아서 이 시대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예언의 법이라고 그랬죠.
예언의 말씀 읽고 듣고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그런 것처럼 이제는 참된 선구적인 종의 완전한 변론을 듣고 그 진리 핵선에 어긋나지 않는 믿음을 믿어야만 마귀 세력을 능히 이기고 원죄 자본주의 해결해서 죄와 상관없는 믿음으로 이제는 죽음을 상관없이 새 시대 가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변화 승천하는 그런 은혜를 받게 된다 이 말이죠. 15, 14절 15절입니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멸하사 그 모든 기억을 멸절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열광을 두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그랬죠. 그래도 이제 교만하고 격권적인 그러한 삶으로 남을 지배하는 자들은 멸망을 당하지만 주님만 의지하고 진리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은 이제 새 시대에 가게 되는데, 여기 보면 땅이 아주 넓어진다고 그랬죠. 세계적으로도 넓어지지만은 한국도 아주 넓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심판받고 새 시대 올 때는 이제 지금은 이제 바다가 넓지만은 앞으로는 육지가 더 넓게 되는 그런 일이 오르거든요. 한국도 땅이 이제 커져서 이제 아마도 만주 땅이나 여주주 땅까지도 한국의 땅이 될 가능성이 있고요. 또 바다도 육지로 변하는 일이 벌어져서 이제는 육지가 우리 한국 육지가 커지고 일본 같은 나라는 가라앉을 가능성이 많은 겁니다. 이것이 심판 환란대왕 때 대열이 될 것이 아마도 대접재앙이 이루어질 때 그때 그런 일이 아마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새 시대는 이렇게 아주 확장이 됐다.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했다 그랬죠. 그래서 한국도 커지만 세계적인 나라도 커지는 그런 일이 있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16절 19절입니다. 여호와여, 백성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였사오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하였을 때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년이 상격이 임박하여 고래와 부르짖음같이 우리가 주 앞에 일어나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고통하였을 때도 낳은 것은 바람 같아서 땅에 꼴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상의 거민을 생산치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우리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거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 같으니 땅에 죽은 자를 내어놓으리라. 이때 이제 택한 종들이 또 기독교인들이 많은 기도를 하고 많은 일들을 했지만은 새 시대에 갈 만한 이런 인간들을 생산하지 못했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은 하나님의 그 긍휼과 자비 속에 다시 말세 생명을 통하여 올바른 신앙을 갖게 되고 진리 앞에 <clears throat> 청령을 받아서 바른 자들만 새 시대에 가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특별한 비밀이 하나 있죠. 여기 뭐라 그랬습니까? 여기 보면 여호와여 잉태한 년이 상기가 부르짖으며 임박하여 부르짖음 같다 그랬죠. 이제 간절히 부르짖고 회개하는 이제 새로운 말세 세망자가 나타나게 되고 또 변화성도의 인격을 갖추게 될 것을 얘기했는데요. 근데 여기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우리의 시체들은 일어나리라 그랬죠. 주의 죽은 자가 살아난다 그랬죠. 요거는 바로 첫째 부활을 얘기한 겁니다. 첫째 부활은 휴거 때에 순교자, 사명을 해요. 기꺼이 순교받은 자들은 종들이 먼저 살아나거든요. 근데 우리의 시체들이 일어난다고 그랬죠. 이런 시체들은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게 계시록 11장에 보면 이제 마지막 다 증거하고 또 선지자가 이제 죽은 자와 같이 된다 그랬는데 이것은 3일 반 동안 죽은 자같이 쓰러지게 되는데 13만 4천 명이 다 해당이 됩니다. 근데 그때 실제 죽은 것이 아니고 그때 변화승천할 몸으로 변화돼서 휴거를 받는 들림받을 때가 온다 이 말이거든요. 그것이 계시록 11장 9절 12절까지 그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시체들은 일어난다고는 변화성도가 이제 변화승천하는 모습을 얘기한 것이고 주의 죽은 자들이 있는 것은 아까 얘기했듯이 사명을 해요. 순교자가 부활 승천하는 이런 일이 있다. 그래서 부활 성도가 있고 변화 성도가 있게 된다. 그걸 여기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이제 무슨 또 비밀 하나 있습니까? 20절이죠. 내 백성이 갈지어다. 네 밀실에 들어가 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 처소에서 나오사 땅에 거민 재앙을 벌하실 것임이라. 땅에 크게 찾았던 피를 드러내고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가리지 아니하리라. 용서 없는 이런 심판이 오게 되는데 그때 여기 밀실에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를 지나까지 여기 지날지어다 그랬죠. 여기에 이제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에게는 이제는 예비처가 있고 보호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비처가 있다는 것은 계시록 12장 6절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변화 성도는 되지 못했지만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예비처에 보호받아서 후 3년 반 동안 양육받는다 그랬죠. 이제 여자들이 이제 예비처에 보호받을 걸 얘기했고, 근데 그 다음에는 무슨 일이 있다 그랬어요? 이제는 30일에 대접재앙과 45일에 아마겟돈이 있다 그랬죠. 이때가 바로 이제 보호처로 인도를 받는 거, 절대적인 보호를 받게 된다. 이걸 위해서 여기 이제 밀실에 들어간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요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이제 이사야 33장에는 이거를 안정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사야 33장 20절부터 보면 우리가 절규지키는 시온성을 보라. 내 눈에 안정한 처소된 예루살렘이 보이리니 그것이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않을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지 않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거기 위험 중에 우리 함께 계시니 그것은 마치 노들이는 배나 큰 배가 통행치 못할 같은 하수나 강이 들린 같을 것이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를 해주는 그런 도시가 있다 이 말이죠. 네, 그런 예비처가 이제 각 나라마다 대륙마다 있을 것인데, 한국은 이제 선지국가가 되면 한국 전체가 이러한 보호함을 받게 되는데, 여기 큰 배나 그 통행하지 못하고 하수나 강까지 들림 받는다 그랬죠. 배가 들어가죠. 이것은 여러분들이 중국 같은 데도 와서 궁궐을 보면 궁 뒤에 궁 둘레에는 뭐가 있습니까? 해자라 그러죠. 이거를 이제 연못을 파갖고 아무나 들어가지 못하게 돼 있죠. 보호받게. 그런 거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이렇게 절대적으로 보호해주는 장소가 있다 이 말이거든요. 이때 합당치 않은 자들은 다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 26절에 보면 그 거민은 내가 병들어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 거하는 백성이 사죄함을 얻으라. 제사장을 봐서 죽지 않았는데 합당치 않은 자가 그걸 했다면 병으로 다 죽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 심판 때라는 것은 합당치 않은 자는 한 명도 살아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망한다 그랬죠. 예레미야 배울 때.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합당치 않은 자는 환난에 죽고 이제 식량이 없어서 죽고 굶어 죽고 또 그래서 살아남으면 합당치 않은 자는 병으로 죽고, 이래서 합당한 자만 살아남게 하는 장소가 있는 것을 여기서는 안정처라 그랬는데, 여기서 또 밀실이라고 그런 거는 예비처 보호처의 말씀을 하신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하면서 절대적인 보호를 받아야 하나님께서 인정받아서 새 시대를 갖고 죽지 않고 세대가 자손만 돼 축복을 받게 된다 이 말이죠. 결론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림의 주를 인접하고 맞이할 인격은 심지가 견고한 자라 된다고 그랬고, 아무리 환난이 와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는 담대히 싸워나가는 이러한 신앙의 용사가 되어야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서 새 시대가 가게 된다. 그래서 그 하나님 주님께서도 뭐라 그랬어요? 주님께서 말씀하셔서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으리라 하셨던 것인데, 그거는 믿음으로 죽음을 이제 지켜서 그 믿음으로 이제는 죽음으로 믿음을 지킬 때는 후삼전만에 들어가는 때고, 우리는 그 전에 하나님을 향하여 충성을 다 진실을 다해서 이제는 목숨을 아끼지 않은 이러한 신앙의 사명자가 돼야 변화승천할 수 있는 그런 인격이 된다. 그거를 말씀으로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간절히 부르짖어서 하나님 앞에 개통하는 신앙을 가져서 재림주를 영접할 신앙이 되고 죽지 않고 변화승천할 이러한 신앙 용사가 되고 방법과 죽지 않고 새 시대 가는 이러한 인격을 갖춰야만 새시대 백성과 종이 된다는 사실을 아시고 진리 앞에 잘 순종해서 여러분들도 종과 상관없는 자손 만대 축복과 세세왕권의 축복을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